아니, 여기 한 명 맞췄네. 서바가 없어요. 서바가 때문에 정지를 먹었어요. 이 서바가 때문에. 이게 왜 정지를 먹었냐면, 아니 그니까 존나 웃긴 게 진짜 사유가 진짜 애미 사 그니까 사유가 뭐냐면 진짜 이 친구가 너무 밉더라고. 이거 치료의 신 다이안캣. 내가 너 닉네임까지 기억해. 얘 얘가 이것 때문에 미성년자의 성적 대상화로 이것 때문에 정지를 먹었는데, 아니 나 납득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이거를. 나는 나 진짜 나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. 난 이게 나 왜 왜 내가 이게 정지를 먹어야 하는 이유를, 그러니까 이게 유튜브가 이게 키즈에 민감해서 아동 안전 정책으로 어, 너무 진짜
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남은 돈 다 버리고 가요.
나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로 막 진짜 사람들이 막 그러잖아. 여태까지 그 씨발 십서비 새끼 뭐 색드립 패드립 하면서 그렇게 매운맛 방송했는데 정지 안 쳐먹은 게 여태까지 신기했다. 뭐 그런데 나 내가 그걸로 먹었으면 내가 억울하지라도 않지. 어 내가 그걸로 먹었으면 내가 어 그래 솔직히 우리 방송 우리 유튜브 음 선 넘긴 했어. 아 그래 우리도 갈 때 됐지 라고 나도 생각하겠는데, 아니 이건 아니잖아. 그래서 내가 너무 막 아니 이런 애 이런 얼굴을 가진 애기가 어딨어 솔직히. 어? 어 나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로 막 와 진짜 어디에다 하소연할 수도 없고. 어 근데 진짜 이것 때문에 정지를 먹었어요 진짜.